구독과 좋아요 끝. 저 10시에 우선 마코 스킨 세트 해야 돼가지고. 여보세요?
어, 반가워. 어.
어?
중간에 바꿔줄게.
여보세요.
명관아.
어?
아니 명관아, 무슨 일로 규태네 집에 있어?
아니 규태형 그 컨텐츠도 도와달라 해가지고 밥 먹는 겸 해갖고 그냥 왔어.
명관아, 근데 우승 축하한다.
고마워요. <laughs>
첫 번째 우승 아니었나?
첫 번째 우승 이제 퍼시픽 와서.
어땠어? 우승했을 때?
네 번째 맵에서 끝났으면은 울었을 것 같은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도 안 되게 지긴 했잖아. 네 번째 맵을 우리가. 그래서 다섯 번째 맵으로 가길래 그때는 좀 화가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겼을 때 이제 다행이다 정도였지.
자, 그러면 이제 스킨 한번 들어가 볼까? 명관아, 이거는 너가 자주 쓰는 거, 그러니까 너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스킨을 골라주면 되는 거야.
나 진짜 팀 스킨은 일단 제외할게 그러면은.
아, 팀 스킨 제외하고? 좋다 좋다.
스펙트럼 클래식이랑 프라임 클래식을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
아, 와, 되게 나랑 똑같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골라줘.
난 근데 스펙트럼.
자, 다음 거 쇼티.
아, 네, 근데 쇼티를 잘 안 써갖고 잘 모르긴 하겠는데
나 마코가 쇼티 쓰는 거 진짜 못 봤네?
풀 스킨 계정이면은 프리모디움 쇼티 있을 것 같긴 해. 실제로 스크림 할 때도 쓰기도 하고.
아, 이게 맛있어?
아, 괜찮던데 저거?
그래? 다음 고스트.
고스트는 참 고민이 많이 돼. 세 개 있거든? 레디언트 엔터테인먼트 저거. 그거랑 소버린 메이지 펑크. 근데 나는 요즘 레디언트 저게 더 높은 것 같긴 해. 난 저거 파란색 써, 파란색.
명관이 근데 옛날에 엄청 화려한 거는 잘 안 썼던 것 같은데?
좀 뭐냐 풀 스킨 계정 쓰고 나니까 사람이 어쩔 수 없나 봐.
그거 쓰고 나니까 이제 좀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는 뭔가 화려한 스킨들이 엄청 많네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셰리프 한번 봐보자.
나 세리프 저거 많이 썼는데 둠브링어.
아, 나 둠브링어가 없다.
아, 나 빛의 감시자.
빛의 감시. 아 맞네.
빛감. <laughs> 아니 나 이거 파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보라색이라 해야 되나?
이거 기본 쓰나? 아, 파란색 보라색. 아, 그래?
이 색깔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아, 이 색깔이 제일 이뻐?
뭔 반응이야?
나도 한번 써볼게 그러면. 다음 스펙터.
팩터나 빛감 아니면 정찰이긴 한데.
아, 뭐야, 빛감이 좋아? 그렇게. <laughs>
아니 나 이번 대회 때도 빛감 계속 썼잖아요.
아, 빛감밖에 안 썼어?
나 스펙터 빛감밖에 안 썼어. 그 T1이랑 헤이븐 <laughs> 그때도 빛감이었고.
아. 그러면 무슨 색깔 쓸까?
그것 또한 같은 색이야 세리프랑.
같은 색. 나는 그러면 기본으로 맛만 봐볼게.
기본도 근데 괜찮아.
소총으로 가보자. 불독 궁금하다. 불독.
레디언트. 원래는 나 글팝 아니면 스펙트럼이었거든? 근데 내가 왜 저걸로 갈아탔냐면은 국제대회 같은 데 막 나갈 때 한번 써봤단 말이야. 근데 진짜 너무 잘 맞는 거야 저 스킨이.
그래?
너무 잘 맞더라고. 쫀득하게 그냥.
아니 그 정도라고?
난 그 이후로 이것만 써.
이거 무슨 색깔 써?
나 보라색 파란색.
나도 그럼 이거 한번 써볼게. 자, 팬텀 가자. 팬텀.
경찰 저거 빨간 색깔.
다음 거 그럼 밴달.
밴달은 솔직히 나 저거 3년 동안 써가지고.
아, 그거?
그거.
아, 이게 안 바꿨어 한 번도?
나 챔벤만 썼어요. 왜 빗감이야?
아, 맞네.
아니, 이 형 대회 많이 본 다음에.
아, 나 근데 챔벤이 없어.
21년도 게?
나 아시아 서버에 없어. 아시아 서버에 안 샀어가지고 그때 돈 아깝다고.
어... 약탈자 밴달로 갈게.
약탈자 밴달 흰 색깔?
근데 난 검은색도 이뻐갖고 그냥 둘 다 괜찮.
어, 아 그래? 근접 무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
칼 좀 많이 돌려 쓰긴 했거든.
그러면 최근에 가장 좋아하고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2024 챔피언스 검?
이랑 카람빗 반반인 거.
아, 챔스 카람빗?
어.
나도 이거 오랜만에 한번 써볼게. 내가 한번 감 좀 봐야겠다. 너가 쓰는 스킨들이랑 뭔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아, 근데 내가 이거 항상 스킨 세트 할 때마다 느끼는데 이 뭔가 그 스킨들의 조화가 프로 애들이 이 조화가 좋아. 와, 근데 마코 세트 좀 재밌겠는데 이거 리뷰할 때? 스킨 세트 한번 맛있게 써보고 내가 리뷰한 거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때 내가 말해줄게.
음.
명관이 고생했다. 잘 한번 써볼게잉.
영상 나오면 재밌게 한번 볼게 또.
고생했어잉.
아이.
게임을 찾았습니다.
딱 오니까 잡히네. <laughs> 어, 잠깐만. 4엔트리에 불임이면은 제가 어떻게 좀 요리를 해봐도 될까요? 진짜 lucky인데?
했던 엄청난 정말 아까워.
아, 이런 스타일. 아, 아니 잠깐만. 이게 빛감 셰리프가 개말리는데? 아, 근데 마코 왜 이렇게 스킨들이 다 화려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살짝 말리는데? 어우, 과해.
왜? Contact?
재장.
잡았다.
이거나 먹어라. 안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아울러 아울러 테크 아울러 테크 아울러.
재장전.
마지막 녀석 처치.
Good job.
가서 처치해.
어?
Nice. 잠깐만, 이러면 여기 나올 수도 있어.
One A main? 네온 A main.
투 레즈 맨.
3 3A 3A 1B 1B now. I can entry.
I'm smoke first. I'm smoke first.
I'm gonna go. I'm gonna go. I'm gonna go.
아이고.
Let's go.
수류탄 발사.
뭐 어떻게 죽인 거야? 내가 뭐 고개를 숙이고 갔어야 됐던 거야 방금?
네 상대는 나.
아이스웨이 아이스웨이.
Bye. Send.
Nice.
Send 레이즈. Send 레이즈. 베이스 아니면?
One more.
Okay.
아이.
시원시원하게.
One stay.
어, in smoke, in smoke, in main, in smoke, in main, smoke, in main, smoke.
적군이 한 명 남.
아니 우리 클로버 뇌정지 뭐야?
갑자기 그 실수로 G키를 눌러서 버려져갔어.
개웃기네. Guys, fast A? 아 근데 레이나한테 근데 one tap만 안 났으면 좋겠다. 저 친구한테 one tap 날까봐 무섭네.
파티를 열어볼까?
Pushing pushing B main pushing.
이 새끼 때문에.
날려버렸지?
나 방금 귀신 봤냐? 브림스 얼굴 왜 이렇게 존나 찰흙같이 무섭게 생겼냐? 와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로. 와.
Pushing pushing.
아,
아, 아케다 안테나.
Pushing.
네 상대는 나.
둘 하나 더.
수류탄!
이 지점 적발견.
가짜는
안 되지. Good job. 플레이까지 마코 따라해버리기. 아 근데 요놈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와 생긴 건 진짜 못생겼다. 매니저 drop smoke drop smoke drop smoke drop smoke.
모든 미사일 발사.
네온인 네온인.
인사 인사.
두두두두.
Droning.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갈빵. 아 잠깐만. 나 shorty라서. 나 shorty라서. 나 미안해. 아 이럴 거면 그냥 버키 살 거야. 에이스였는데.
볼 수 없을걸?
야 사이트에 smoke 3개 깔아줄래 그냥?
재장전 중.
폭탄 받아라. 폭탄 간다. 다음 파티를 열어볼까?
네 상대는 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점프.
아 존나 까비. 와 레이즈 P4야. 와 샌드 있는 거 모르나?
예. 모름. 아 없을 거야.
사람만 끊으면 내가.
나도 철 끊을 수 있어.
살.
철 안해 철 안.
스파이크 설치.
수류탄 발사.
하나 더 하나 더.
Two main 레이즈 60.
나 써. 네온 레이즈.
가서 잡아.
얘네 몰래 빠졌어.
재장전 중.
샷다인데.
레이즈 오퍼 레이즈 오퍼. 이러면 몰래 없다. 아무것도 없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벤다 벤다.
이런 건 눈 감고도 할 수 있어.
아,
나이스.
아우 캐러링.
수비팀 승리.
아주 괜찮은 판이었어. 근데 이게 뭔가 신기한 게 항상 스킨 세트 할 때마다 또 한 번 느끼는 거지만 마코 스킨 세트를 하면 마코의 플레이가 나오고 텍스처 스킨 세트를 하면 텍스처 무빙이 나오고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해지는 마법이 좀 있어.
게임을 찾았습니다.
모든 미사일 발사.
수류탄!
러시아 러시아.
폭발물 전개. 재장전 중.
야, 상대 레이즈 방금 눈물 흘렸겠지 방금? Coming.
SB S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수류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o time.
B 지점에 스파이크다.
칼이 근데 진짜 개말린다. 이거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A.
수류탄!
에라 에라.
수류탄 발사.
줄로 분리되었어. 이제 못 뛸걸? 셋이다.
I sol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내가 근데 이런 장검 칼류를 진짜 안 좋아하나 봐. 이거 쓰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너무 길고 무겁고 좀 그래.
가시덤불 발사. 이제 가시는 없지. 가시덤불 파괴.
응? 아, 헤븐.
아스트라 처치.
망했노. 아, 나까지 떨고.
다들
게임이 너무 어렵다. Too hard. 오이. 오, 오, 오.
수비팀 승리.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코 스킨 세트 한번 써봤는데 이 약탈자 밴달 스프레이 존나 안 되는 거 아시나요? 그리고 장검은 역시 나랑 안 맞는다는 걸 알았고, 근데 평점을 매겨볼까? 앞으로 그 스킨 세트 할 때마다 별점 5점 만점으로 해서. 자, 마코 스킨 세트 평점은 2점? 아, 뭔가 너무 화려해. 개인적으로 조금 안 쓰다가 썼던 것 중에 맛있었던 거는 없긴 했다. <laughs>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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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